유의미한 변화! 마음속에 무언가가 얹혔던 것처럼 무거운 것이 해결되어서일까. 나는 오래간만에 느긋한 여유로움을 느끼면서 개인 공간에서의 휴식을 즐기고 있었다. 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구나. 수감자들에게는 큰 일이 마무리된 기념이라는 구실을 삼아 하루 정도는 개인 공간에서 휴식을 취해보자고 이야기하기도 했고, 물론 몇몇 이유 중 제법 큰 지분을 차지하는 것이 뱃멀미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이상을 위한 것도 있었지만 아무래도 개인 공간까지는 배의 흔들림이 전달되지 않는 것 같다. 대호수를 벗어나려면 아직도 시간이 꽤 필요하니까 하루 정도는 이렇게 여유로운 한때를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았다. 물론 우리가 완전한 휴가를 받은 건 아닌 만큼 무슨 일이 일어나면 이 휴식은 없던 일이 되겠지만, 가령 뜬금없는 타이밍에 울려 퍼지는 메피스토펠레스의 알람이라든가. 그래, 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지. 이젠 새삼스럽지도 않다. 이번에는 진짜 쓸모있는 알람이어야 할 거다. 어차피 방 안에서 할 것도 없지 않았는가? 히스클리프 군도 틀어박혀 있기만 해서 재미없었을 터. 나도 사색이라는 걸 즐기는 사람이라고. 헉! 그랬는가? 시계대가리, 당분간 누구 살릴 일도 없는데 오늘 하루만 딱 1인분만 돌려라. 괜찮지? 베르길리우스한테는 안 물어봐도 되는 거야? 씨, 열받네. 히스클리프를 대하는 방법도 이젠 제법 노하우가 생긴 것만 같다. 잘 되었군요, 히스클리프. 이번에는 쓸모가 있는 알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네, 거울 던전 쪽에서 문의 변화가 유의미하게 일어난 것 같습니다. 단테, 제안해주신 휴식은 알아. 어쩐지 이럴 것 같았어. 그렇군요. 그럼 변화가 감지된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묘한 기류를 내뿜는 파우스트와 베르길리우스의 시선이 아리송하긴 했지만 간만에 긴 휴식을 빼앗긴 수감자들의 아우성을 다독여가며 거울 던전까지 이동하는 일이 지금은 더 신경 쓰이는 상황이었다. 또 막혀있던 곳에 이상한 문이 생겼군. 이번엔 문이 좀 푸르스름하네요. 원래 있던 문들은 어디 갔죠? 이런 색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스마엘이 말한 대로 거울 던전의 문에 새롭게 생길 때마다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난 것 같았다. 그렇게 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문 너머에서 철썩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단말에서 넘어온 정보에 따르면 이번 뒷문의 변화로 발생한 신규 공간을 호수의 거울로 호칭하기로 정한 것 같군요. 이스마일의 눈썹이 미묘하게 꿈틀거렸다. 저번에 이상시 때도 그랬고 무작위로 이런 새로운 공간이 만들어진다고 하기에는 굉장히 수감자 친화적인데요. 파우스트 씨. 메피스토 팰리스의 엔진은 황금가지가 수복될 때마다 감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버스의 뒷문 역시 엔진의 힘을 통해 만들어진 것. 황금가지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던 수감자들의 사건에 영향을 받는 것도 무리는 아니겠죠. 그 말은 앞으로 다른 황금가지를 회수할 때마다 새로운 공간이 만들어진다는 건 확정적이라는 뜻이겠네요. 확률은 높습니다. 그렇군요. 네, 설명해줘서 고맙네요. 이스마일 특유의 의문스러운 부분을 날카롭게 찌르는 말투가 바뀐 것은 아니었지만 호수라는 단어에 조금 민감해진 것일지도 모르겠다. 대호수에서의 사건이 계기였는지 수감자들에게 필요 이상으로 이스마일 나름대로 날카롭게 말하지 않도록 수감자들에게 필요 이상으로 이스마일 나름대로 날카롭게 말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좋은 변화인 것 같아 다행이다. 잠시 문제가 하나 더 있다. 말씀하시죠. 황금가지는 분명 회수 후 LCCA를 통해 본사로 이송된다고 들었다. 이 자리에 존재하지도 않는 것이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인가? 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조금 긴 시간을 필요로 할 것 같네요. 상관없다. 아니, 오티스, 가능하면 지금은 이야기를 줄이자. 빨리 다른 공간으로 넘어가는 편이 이상을 좀 더 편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 짧지 않은 휴식을 갖는다 하여 약을 먹지 않았어. 미안하오. 결론만 듣지. 요약하자면 황금가지는 수복 후 본사에 이송되어 특정 절차를 거쳐 조율을 하게 됩니다. 조율 과정이 마무리되면 메피스토펠레스의 엔진과 황금가지가 내보내는 파장이 맞물려 공명을 일으키게 되죠. 관리자의 머리에 있는 황금가지와도 함께. 그런 거였어? 그 과정이 관리자님께 해를 끼치진 않는 건가? 네, 뭐 보셔오셨다시피. 일단 회수하면 반응하는 건가? 알았다. 저기 이제 지루하게 설명 듣는 시간은 끝난 거야? 빨, 강. 빨리 강의는 끝내라고.
파우스트, 이 던전은 지금 확인해야 하는 거지? 수감자들에게 휴식을 권해놓고서 번복하는 것 같아서 썩 내키진 않지만 어째선지 파우스트의 대답을 예상할 수는 있을 것만 같았다. 파우스트는 가능한 빠르게 새로운 공간을 탐색할 것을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대호수에서 육시로 돌아갈 때까지의 시간이 남았고 특별히 해야 할 일도 없는 상황에선 거울 던전에서의 자원 확보와 성장이 적절한 활동이 될 테니. 관리자님, 말씀하신 것을 번복하는 일이 마음에 들진 않으실 수 있으시겠지만 저희의 남은 여정을 고려해봤을 때 이 새로운 공간에서 얻을 수 있는 자원과 전투 경험은 게을리하기 어려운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오티스에서 왜 이렇게 어려웠지 방금? 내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자 수감자들은 저마다의 불만을 내비치면서도 던전으로 향할 채비를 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우리는 새로 생긴 문 안으로 향했다. 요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냥 설정에 대한 스토리에 가깝네요. 설정에 대한 스토리였네요.